안녕하세요. 예, 장종택 목사라고 합니다. 영상은 허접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꼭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 이렇게 제 개인 유튜브와 페이스북, SNS를 통해서 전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이 보였던 것이 흔들리고 상상치도 못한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저는 회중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전쟁이 일어나도 회중예배는 더해졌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예. 그래서 회중예배가 스탑되고요. 중지되고 영상예배로 전환되었을 때 많은 분들의 한탄과 한숨과 그리고 안타까워하는 마음, 그리고 또한 반성하는 고백도 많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이런 고백 있잖아요. 아, 예배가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회중 예배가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것이었구나. 잃고 나니까 우리가 이렇게 느끼는구나. 그리고 또 그 예배가 너무너무 그립다. 그립다. 다시 그 기회가 주어지기를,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SNS상에서 보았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고백을 했었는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서 어떤 현상들이 드러나냐면, 영상 예배도 괜찮은데 이렇게 예배도 되지 않나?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소파에 누워서, 뭐 다는 안 그렇겠지만 소수의 사람이겠지만 소파에 누워서 TV 시청하듯이 예배를 하기도 하고, 간식과 음식을 드시면서도 뭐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고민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당연시했던 예배가 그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정말 귀한 예배고 소중한 것이었구나. 아, 그 예배가 그립다는 그 진짜 의미가 무엇이냐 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임재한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분의 그 따뜻한 가슴으로 안아주는 그 치유가 있고 마음의 치유가 있고 누림이 있고 하나님과 소통함, 친밀한 소통이 있는 그런 예배를 우리가 말했을까? 그런 예배가 우리가 그립다 했을까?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그 예배를 그립다 했을까? 하는 것에 대한 의구심이 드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을 증명해내는 증거가 사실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코로나 사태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정신 번쩍 들게 하는 어쩌면 하나의 징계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역사와 상관없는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역사에 개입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는 분이시잖아요. 그냥 인간의 실수로 자연스럽게 바이러스가 일어나서 이 일이 진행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희생되어지고 또 어려움에 곤경에 빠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우리가 전대미문한 이런 사태를 겪는 와중에 어떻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없겠습니까? 라는 것이죠. 저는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까 반성의 말들, 아, 당연한 것이 아니었구나 하는 그 말에 대한 그 증거를 통해서 우리의 내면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이 된 거죠. 여러분, 혹시 그 예배가 귀하다 라는 그 말, 당연히 여기지 않아야 했던 그 예배는 이런 것이었습니까? 쉽게 말하면 잘 갖추어져 있는 악기들, 그것을 잘 연주하는 전공자들, 아니면 뮤지션들, 그들과 함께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노래로 내뿜는 것, 그래서 가슴의 답답함을 드러내는 것, 그리고 잘 준비된 찬양대에 아주 클래식한 탁월한 음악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감상하고 감동하고 잘 준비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구나 하는 느낌을 갖는 그 예배. 그리고 예배가 그립다는 말은 하나님 성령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막 이렇게 우리가 소통하는 그 예배보다는 우리가 좋아했던 사람들을 만나는 것, 목장과 순모임, 자기가 속해 있는 파트의 사람들을 못 만나서 그것이 그리운 것, 그들과 함께 예배하는 것, 그것이 그리운 것, 그런 의미일까요? 만약에 하나님이 임하는, 임재하는 예배가 소중했고 그 예배가 그리웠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징계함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반성을 했다면 사실은 우리 삶이 바뀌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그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못했구나. 그렇다면 우리 24시간 주어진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늘어나야 하지 않을까요? 징계를 받고 반성의 모드에, 회개의 모드에 들어가면 삶이 바뀌지 않습니까? 그런데 과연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바뀌었을까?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기도하는 시간이 만들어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졌는지, 아니면 예배하고자 하는 개인의 골방이 만들어지고 그 골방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는지, 어쩌면 아니라면 그냥 단지 주일날 끊겼던 그 예배, 주일날 가지 못한다는 것, 그 안타까움만 남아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메시지를 잘못 이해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 코로나 사태 이후 포스트 코로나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그 미래를 보고 좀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야겠고, 이런 사태가 다음에 다 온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론에 우리의 초점이 가 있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 아킬레스건을 건드리는 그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그 의도를 알지 못하고 이 시간을 보낸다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예, 이것이 뭐냐면 현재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일어난 이후의 회중 예배 이 시점이고요. 이것이 뭐냐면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자유롭게 아무 장애 없이 예배 드렸던 그때. 그래서 우리는 그 예배로, 그 예배의 회복, 그리고 예배가 그립다, 예배가 소중했다, 그때 다시 와야겠다라고 하는 그 예배가 혹시 다시 이쪽으로 이전의 그 예배로 가고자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게 된 것이죠. 저는요, 확신하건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주시면서 하는 그 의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돌아가라, 이때가 아닐까, 이곳으로 돌아가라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때, 코로나 이전의 그 회중 예배 때 저는 전국을 다니면서 메시지 전했는데 그 메시지가 뭐냐면 삶의 예배로 돌아가자 였었습니다. 회중 예배의 고백과 그 고백이 흘러서 삶으로 드러나야 되는데 이 한국 교회가 회중 예배와 삶의 예배가 이원화되어 있는, 나눠져 있는 것을 제가 정말 너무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백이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를 하자. 그것을 계속 예배 갱신을 외쳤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사야 1장 11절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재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이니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래전 이스라엘에게 했던 말씀이기도 하지만 저는 이 말씀이 코로나 이전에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상관무관한 종교 행위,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못 알아봅니다. 우리가 우리 입으로 저 교회 다녀요, 저 예수 믿어요 라고 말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예수 형상을 볼 수 없어서 알아채지 못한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힘들게 하면서 주시는 메시지가 단순히 회개에만 집중되어 있을까요? 종교 행위를 하면서도 세상과 똑같이 내 이익을 위해서는 불법과 편법과 그리고 온갖 거짓말로 자기 일을 채우는 우리들에게 돌아오라라는 회개의 메시지를 보내는 이유는 이사야 1장 15절에 있는 것 같아요. 15절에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삶의 예배가 없는 회중 종교 행위만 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아무리 손을 펴서 하나님께 절박하게 나간다 할지라도 그분은 당신의 눈을 가리신답니다. 우리를 향해서 있는 눈을 가리시고 우리가 아무리 방언으로 하든 뭘 하든 기도하든지 간에 그분이 기도를 많이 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분이 듣지 않는데, 왜? 삶과 회중 예배 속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번이 저도 하나님이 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심판 그런 의미보다는 이미 주어진 이 사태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가 이렇지 않을까, 고민하고 묵상하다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나눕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런데 그 긍휼은 회개가 선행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관계가 올바르게 정립이 돼야 주객이 전도되어 있는, 어쩌면 한국교회 예배가 예배의 주인이 우리가 되어버렸다는 그 느낌을 떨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좋아하고 선호하는 노래를 해줬을 때 은혜가 되고, 내가 필요한 말들, 내게 축복의 도전을 주는 그런 말들을 들으면 그 설교가 은혜스럽고, 내가 응답받는 기도가 있는 예배가 되어야 되고, 전부 내가 은혜 받아야 이 예배가 정말 잘 드린 예배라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우리가 주인이 된 예배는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배의 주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면 하나님께 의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월삭과 안식일과 수많은 대회, 성회로 하나님께 나간다 할지라도 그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우리 삶이 있다면 오히려 그 예배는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시간일 수밖에 없다는 것. 그래서 돌아오라. 그래서 돌아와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너희가 하는 그 예배를 내가 나로 하여금 받게 하고 너희가 내게 하는 그 기도를 나로 하여금 듣게 하라.
하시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제가 만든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한국교회가 다시 그 회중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다시 그 그리운 예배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예배, 하나님이 주인 되는 예배, 그 예배로 돌아가는 회개의 운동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되고, 그 회개가 일어난다면 회개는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의 개인의 예배가 살아나고 개인의 기도 시간이 늘어나고 그것을 말미암아 우리 삶이 바뀌어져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보는, 왜? 우리가 그분의 영광이며 그분의 찬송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이 기회가 되었으면 해서 여러분에게 감히 허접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교회가 이런 근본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그리고 이것을 알았다면 우리 각각 개인이 삶이 바뀌어지는, 아, 우리가 예배를 정말 놓쳤구나 라는 마음이 든다면 코로나 사태가 끝나서 교회로 자유롭게 들어가는 그 예배가 아니라 먼저 우리 각 개인의 예배가, 삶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삶으로 돌아가는 일이 있기를 바라고요. 저도 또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사역을 많이 다녔는데 개인 예배가 어느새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요 몇 주 동안, 몇 달 동안에 계속해서 그 시간들을 회복뿐만 아니라 넘친 신을 가지면서 하늘의 기쁨이 무엇인지 다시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안에 이런 영적 회개의 불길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서 아무것도 아닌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허접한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맞다면 성령께서 운행하셔서 분명히 이 영상을 듣고 보는 분들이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도전을 받지 않을까, 함께 그 일들을 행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승리해 보자고요. 이 사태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도대로 우리가 다시금 발길을 옮기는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